오늘은 사순절 말씀 시리즈 오늘 여섯 번째 시간으로 잠깐의 고난이 오히려 큰 기쁨이 될 수 있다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우리에게 근심이 찾아오지만 그 잠깐의 근심이 오히려 큰 기쁨이 될 수 있다면 우리에게는 큰 위로와 격려가 될 것입니다. 지나고 보니까 그 잠깐의 근심이 오히려 큰 기쁨이 되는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의 핵심은 이제 우리 사순절 마지막 기간, 이 기간이 우리에게는 어떻게 보면 오늘 이 말씀을 적용해서 여러분, 오늘은 이제 고난주간이 시작되는 주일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기 위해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셨을 때 많은 사람들이 이 종려나무 가지를 막 흔들고 예수님을 환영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주일을 종려주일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기간에 우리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못 박히시고 돌아가신 주간입니다. 여러분, 이 고난주간을 생각하면서 우리가 오늘 한 가지 꼭 잊지 말아야 될 것은 우리가 이 땅에서 있는 모든 잠깐의 고난이 우리에게는 큰 기쁨이 될 줄로 믿으시기 바라겠어요. 십자가의 고난이 있었지만 우리 예수님께서도 부활의 큰 기쁨이 있었어요. 사실 여러분, 오늘 이 베드로전서 1장 6절 말씀은 우리가 많이 들었던 말씀일 수도 있어요. 근데 제가 이번에 사순절 40일 기간에 기도하면서 복음의 핵심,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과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 그리고 오늘 이 잠깐의 근심이 오히려 큰 기쁨이 될 수 있다라는 이 영적인 훈련을 하는 것이 참 중요하겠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여러분, 우리 사순절 40일, 왜 그때 초대교회에서 40일 기간을 정했을까? 제가 첫 시간에 말씀드렸죠. 40이라는 숫자는 두 가지 큰 의미가 있대요. 한번 따라서 한번 해볼까요? 40일은 새 시대의 새로운 시작이다. 모세가 40일을 기도한 후에, 금식 기도한 후에 십계명 돌판을 얻어서 율법 시대가 시작됐어요. 40일 후에 새로운 시대가 시작됐어요. 이 40일은 새로운 시대를 준비하는 거예요. 우리 예수님이 공생애를 하시기 전에 40일 동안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그 예수님의 그 복음 시대가, 은혜 시대가 시작이 된 거예요. 저는 확신합니다. 이번 40일 이후에 우리 모든 성도님들과 우리 교회 위에 새 시대의 새로운 역사가 일어날 줄로 확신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한번 따라서 해보세요. 40일은 영적인 훈련과 변화의 기간이다. 그래서 이 40일은 영적인 훈련과 변화의 기간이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40년 동안 광야에서 겸손과 순종의 훈련을 거치고 나서 가나안 정복 전쟁에서 승리를 하셨습니다. 변화가 일어나서 새 시대를 준비했어요. 그래서 저는 이번 기간에 이 복음의 핵심의 말씀을 한번 영적으로 훈련해서 우리가 참 복음적인 그런 사람이 됐으면 좋겠다. 그래서 오늘 고난주간을 맞이해서 우리 모두가 잠깐의 이 근심이 되는 이 고난이 오히려 큰 기쁨이 될 수 있다는 이 말씀을 저와 여러분이 계속해서 순간순간 영적인 훈련을 하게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 첫 번째로 우리 성경의 이 근심의 영적인 특징이 있는데 두 가지만 보면, 첫 번째는 여러 가지 시험으로 인한 근심은 일시적이라는 거예요. 일시적. 자, 베드로전서 1장 6절에 보면 그러므로 너희가 이제 여러 가지 시험을 해서 잠깐 근심하게 됐다. 여러 가지 시험. 이 베드로전서의 배경은 그 당시 이 그리스도인들 중에서 태어날 때부터 노예 그리스도인들이 있었습니다. 똑같은 그리스도인인데 어떤 사람은 자신의 의지와 상관이 없이, 자신의 죄하고도 상관이 없이 노예 그리스도인이었던, 종이었던 그리스도인들이 있었다는 거야. 그리고 무고하게 그 당시 네로 황제가, 로마의 황제가 이제 그리스도인들을 핍박하기 위해서 고의로 방화를 시켰어. 큰 화재가 났는데 그 범인이 그리스도인들이다. 그리스도인들을 핍박하고, 그리고 교회에서 예배드리지 못하게 하고, 그래서 뿔뿔이 흩어져서 저 동굴에 가서 예배를 드리게 했습니다. 여러분, 그런 상황에서 이 여러 가지 시험으로 인한 그런 고난이 있었는데 그 모든 고난은 영원한 하나님의 은혜에 비하면 잠깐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첫 번째 한번 적용해 봤습니다. 현재 여러분의 모든 고난은 잠깐일 줄로 믿습니다. 지나가는 거. 두 번째 중요한 것은 뭐냐면 오늘 말씀의 핵심이에요. 시험으로 인한 근심을 통해, 자, 한번 믿음으로 따라해요. 시험으로 인한 근심을 통해 오히려 큰 기쁨을 주신다. 우리 베드로전서 1장 6절 하반부에 보면 오히려 크게 기뻐하도다. 여러분, 잠깐의 근심이 오히려 큰 기쁨이 될 뿐만 아니라 그것으로 인해서 기뻐하도다, 하도다라는 이 헬라어의 원문은 명령형으로 되어 있어요. 크게 기뻐하여라. 이 기뻐하여라는 그냥 기뻐하는 게 아니라 껑충껑충 뛰면서 기뻐. 여러분, 언제 껑충껑충 뛰면서 기뻐했습니까? 야, 우리 2002년 월드컵 때 4강에 올라갔는데 그때 막 우리 한국 선수들이 강팀을 상대로 골을 넣을 때마다 사실 제가 솔직히 말씀하면 저는 껑충껑충 춤을 췄습니다. 네. 얼마나 기뻐요. 여러분, 언제 기뻐요? 우리 아이가 시험 성적 좋을 때 언제 기뻐합니까? 이제 앞으로 우리는 언제 기뻐해야 되냐면 잠깐의 근심이 찾아올 때마다 기뻐하고 기뻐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의 핵심이에요. 사도 바울은 가시가 있었어요. 막 나를 말뚝으로 찌르는, 저와 여러분이 고난 가운데 사도 바울처럼 그 가시가 있을 때 바울은 그 가시를 기뻐하고 기뻐하고 자랑하고 간증했습니다. 저는 사실 근심이 찾아올 때 이렇게 크게 기뻐하는 것을 잘 몰랐어요. 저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그래, 앞으로 어떤 기도 제목이 찾아올 때, 야, 이 잠깐의 근심이 오히려 큰 기쁨을 주실 것으로 믿고 어떤 고난이 와도 기뻐하고 기뻐해야 되겠다. 이 은혜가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 임하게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우리 한번 옆 사람에게 고난이 와도 기뻐하시기 바랍니다. 한번 해서. 자, 두 번째로는 이 근심에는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 저는 사실 이 말씀을 깊이 알기 전까지는 근심은 그냥 다 근심인 줄 알았어요. 알고 봤더니 성경에 세상 근심이 있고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이 있는데, 우리가 절대 예수 믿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우리가 하지 말아야 될 근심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세상 근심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세상 근심은 사망을 이루는 것이다. 그 이유는 세상 근심은 사망을 이루는 것이다. 고린도후서 7장 10절에 보면 세상 근심은 사망을 이루는, 계속 이 돈 걱정 또 미래 걱정 할 때 무엇을 먹고 마실까, 이런 문제로 우리가 걱정할 때 사망을 이루는 근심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세상 근심을 하지 말라. 자, 요한복음 14장 27절에 보면 너희는 마음에 근심도 말고 두려워하지 말라. 제가 계속 말씀드렸죠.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 하나님께서 뭐뭐 하지 말라고 하면 반드시 약속과 보장이 있다.
그 말씀은 뭐예요? 네가 근심하고 두려워하지 않으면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아시죠? 하나님은 우리가 있어야 될 것을 다 아시고 주시는다는 거예요. 오늘도 이 예배 가운데 우리에게 필요한 말씀을 부어주실 줄로 믿으시기 바라겠어요. 그래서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이 있어야 될 것을 알기 때문에 얼마든지 하나님은, 자, 여러분, 하나님은 모든 것을 다 가지고 계시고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으로 주시기를 원하신다면 믿으시면 아멘 해보세요. 제가 어느 날 해외 신학교 우리 강의를 갔는데 새벽에 막 기도하다가 우리 하나님께서 저에게 이런 음성을 주셨어요. 예수님 한 분이면 충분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모든 것을 다 가지고 계시고 지금 우리가 염려하는 문제보다 훨씬 크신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모든 것을 다 채워주시게 될 줄로 믿으시기 바라겠어요. 자, 따라서 예수님 한 분이면 충분합니다. 절대로 세상 근심은 하지 말고 또 근심을, 자, 두 번째로는 하나님께 다 맡기라는 거예요. 우리 베드로전서 5장 7절에 보면 참 믿음의 근본적인 말씀이 있습니다. 너희 염려를 다 100% 주께 맡겨버려라. 1절에 말씀드렸죠? 맡겨버려라. 이 뜻은 던져버리다. 나의 염려와 근심을 하나님께 다 던져버리다. 두 번째는 굴려버리다. 우리 하나님 쪽으로 굴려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이는 저가 너희를 권고하심이라. 이 권고라는 헬라어 뜻은 염려가 하나님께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두 번째로는 하나님이 돌봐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도 우리의 모든 염려 근심을 하나님께 맡겨드리면 하나님이 돌봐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 우리가 날마다 순간순간 이 염려를 주님께 맡기는 사람이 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저는 우리 새벽에 나오시는 우리 성도님들에게 이 예배를 드리는 첫 번째 목적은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것이고, 두 번째, 여러분이 꼭 새벽에 나와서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염려를 다 주님께 맡겨드리고 평강을 가지고 세상에 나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내일부터 우리 고난주간 특별 새벽 기도회를 합니다. 제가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이번에 인도하겠어요. 여러분, 우리 온 교회가 우리 내일부터 있는 우리 고난주간, 1년에 한 번 있는 이 고난주간 특별 새벽 기도회, 저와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모든 고난의 문제를 주님 손에 다 맡겨드리고 잠깐의 근심이 큰 기쁨이 되는 은혜가 함께하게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근심이 있다. 하나님 뜻대로 하는 근심.
그래서 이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은 마침내 유익을 주신다는 거예요. 저는 이 말씀을 통해서 큰 깨달음을 얻은 게, 그래, 어떤 사람은 일평생 똑같이 하나님 믿으면서 사는데 세상 근심하다가 하나님 앞에 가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세상 근심하는 단계를 지나서 세상 근심은 주님 손에 다 맡겨드리고 하나님 뜻대로 하는 근심을 하는 사람으로 우리가 변화되는 거예요. 이 고린도 후서의 배경은 이 고린도 교회에 예수 믿고 나서도 우상숭배를 하고 음행을 하고 은사를 자랑하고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었는데 그 문제에 대한 해답으로 하나님께서 사도 바울을 통해서 말씀을 딱 준 거예요. 근데 이 말씀이 고린도 교인들에게 부딪힌 거예요. 어떻게든지 이 말씀대로 순종하기 위해서 하는 근심, 이게 바로 하나님 뜻대로 하는 근심. 이 근심을 통해서 회개하는 사람들이 나오게 됐다. 자, 그 말씀이 고린도후서 7장 9절과 10절에 있습니다. 우리 한번 9절을 다 같이 한번 읽겠어요. 시작. 내가 지금 기뻐함은 근심하게 한 까닭이 아니요 도리어 너희가 근심함으로 회개함에 이른 까닭이라. 너희가 하나님의 뜻대로 근심하게 된 것은 우리에게서 아무 해도 받지 않게 하려 함이라. 믿으시면 아멘 해보세요. 자, 사도 바울을 보십시오. 우리 상반부에 보면 내가 지금 기뻐함은, 사도 바울은 내가 지금 기뻐함은 이 근심이 있는 상황에서 기뻐했어요. 너희로 근심하게 한 까닭이 아니요 도리어 너희가 근심함으로 회개함에 이른, 고린도 교회 교인들이 하나님 뜻대로 하는 근심을 통해서 회개에 이르고 결국 하나님의 뜻대로 근심하게 된 것은 우리에게서 아무 해도 받지 않고, 10절을 보세요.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은 후회할 것이 없는 구원에 이르는 회개를 이루는 것이요 세상 근심은 사망을 이루는 것이니라. 믿으시면 아멘 해보세요. 다윗은 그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 뜻대로 하는 근심을 했습니다. 결국 다윗은 앞으로는 동일한 그 죄를 짓지 않고 더 견고하고 형통케 다시는 그 죄를 짓지 않고 죄를 끊어버리고, 그리고 결국 다윗에게 유익이 되었습니다. 사도 바울에게도 가시와 같은 문제가 있어요.
그런데 그 가시가 질병인지 교회를 위한 염려인지 성경엔 잘 나와 있지 않지만 사도 바울은 그것을 통해서 겸손하게, 내가 자고하지 않게, 오히려 겸손하게, 오히려 그 가시의 문제를, 그 가시 자체를 하나님께 기뻐하고 기뻐하면서, 어떤 근심되는 일이 있어도, 오늘 말씀의 주제는 그거예요. 어떤 근심되는 일이 있어도 우리 이제는 우리가 그 영적인 차원을 높여서, 야, 기도 제목이 많아도 더 기뻐하고 기뻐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 우리가 적용해야 될 말씀이 뭐냐? 우리는 이제 세상 근심을 하나님 뜻대로 하는 근심으로 바꿔야 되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회사를 다니고 회사를 경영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돈을 벌기 위해서 예수 믿고 나서도 하나님을 이용해서 이 땅에서 잘 되려고, 세상 사람이랑 거의 차이가 없어요. 차이가 있다면 하나님을 의지해서 더 잘 되고 싶은 게 목적이에요. 세상 근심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어느 날 하나님 말씀이 나에게 탁 부딪힐 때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으로 바뀌어지는 거예요. 자, 예를 들면 저 같은 경우는 제가 간증 드렸지만 어느 날 우리 첫 아이가 유산이 됐을 때, 사실 저는 그때 예수님 제 주의 종이 되기 전이니까 저는 이 땅에서 큰 꿈을 가지고 경영자가 되길 원했어요. 새벽에 잘 되기 위해서 예배를 드렸어요. 그런데 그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이 지금 네 아이가 유산이 돼서 슬퍼하는 것처럼 내가 이 땅에 죽어가는 영혼들을 보면 슬프단다. 그래서 그 일을 통해서, 하나님, 제가 그동안은 나의 나라와 의를 위해서, 나의 영광을 위해서, 나의 야심을 위해서 이렇게 신앙생활 했지만 앞으로 저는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날 밤부터 전도하기 시작하고 토요일 날 나가서 노방전도도 하고, 제가 직장에서 기업에서 일할 때 어떻게 하면 여기 있는 지점장님, 부장님, 우리 직원들을 전도할 수 있을 것인가, 그 하나님 뜻대로 하는 근심하는 사람으로 제가 변화가 되게 됐어요. 자, 어떤 분은 세상 일을 하면서 잘 되는 일에만 자기가 이 세상 근심을 하다가 어느 날 바이어가 찾아왔는데 주일날 한국에서 골프를 치고 싶다. 그랬을 때 이분이 이제 세상 근심만 하다가 이제 하나님 뜻대로 하는 근심의 단계로 넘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목사님 어떻게 했으면 좋겠습니까? 집사님이 정말 기도하고 그것이 하나님 뜻이라면 순종해야죠. 그래서 용기를 내서 바이어에게, 그래 내가 좀 손해가 나더라도 그 바이어에게 말해야 되겠다. 그래서 사실은 제가 교회 집사인데 제가 주일날 예배를 드려야 되기 때문에 주일날 골프 약속에 제가 못 가고 좀 다른 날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용기 있게 말을 했는데 너무 뜻밖의 그 바이어가 하는 말이, 사실 저도 교회에 나가는 사람입니다. 당신이 이렇게 신실하게 교회 예배를 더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걸 보면서 제가 앞으로 당신에게 모든 것을 사겠습니다. 할렐루야. 뜻밖의, 여러분 결국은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은 우리에게 유익을 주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신앙생활하면서 이제는 세상 근심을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으로 바꾸고, 오늘 결론적으로는 이 3-2번에 보면요, 근심 이후에 주실 유익을 믿고 기뻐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고린도후서 6장 10절에도 보면 근심하는 자 같으나 항상 기뻐하고. 이야, 우리가 때로는 기도 제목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는데, 저도 오늘 제가 전도를 한 분을 이제 나오기로 했는데 한번 전화를 해본 거예요. 혹시 오늘 나오시도록 기도하는데 오늘 또 특별한 일이 있어서 못 나온대요. 가 같으면 너무 저 얄미운 사람 막 이럴 텐데, 이제는 오늘 말씀대로 기뻐하고 기뻐하는 거예요. 그리고 또 인내하고 기다리는 거예요. 다음 주에 두 분이 다음 주에 오시기로 했어요. 네. 한 분은 그러나 3부 예배에 오실 거예요. 네. 여러분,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이 뜻대로 하는 근심이 있어도 기뻐하고 기뻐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사실 저는 오늘 베드로전서 1장 6절에 나온 이 말씀, 크게 기뻐하여라. 잠깐 근심하는 일이 있어도 크게 기뻐하여라. 사실 이 말씀이 너무나 저에게도 은혜가 되고 도전이 되는 것은, 사실 제가 주의 일을 하면서 그때 근심이 찾아왔을 때 기뻐하지 못했어요. 야, 그러나 이 말씀을 통해서 그래, 결국 이 잠깐의 근심이 오히려 큰 기쁨이 되는 것이구나. 제가 어떤 분을 이렇게 전도를 하다가 우울증에 걸린 두 남자분을 만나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분들을 전도해서 1대1 양육을 하는데, 야, 이게 우울증이 한번 걸리니까 회복되기가 쉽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막 제가 나름대로는 최선을 다해서 사랑을 나누고 막 잘해주고 잘해주고 잘해줬지만 변화가 쉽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어느 날 기도와 금식 외에는 이런 휴가 나갈 수가 없다 라는 말씀이 제게 레마로 타오면서, 그래, 이분들 위해서 금식을 한번 해보자. 그래가지고 여러분, 금식을 하는데요, 너무 놀라운 것은 그분들이 변하는 게 아니라 먼저 내가 변하게 되는 거예요. 내가 금식하고 매달리니까 제가 변화가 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제가 어떤 일이 있었냐면은 그분들을 만나서 같이 말씀을 나누고 삶을 나누고 하는데 갑자기 제가 눈물이 막 쏟아지는 거예요. 만날 때마다 눈물이 나오고. 그래서 우리 남자들끼리요, 만나가지고 만날 때마다 울었어요. 누가 보면 이 미친 사람들. 근데 여러분, 하나님께 매달리니까 하나님이 변화시켜 주시고 그분들을 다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그래가지고요, 한 분은 가정이 완전히 회복되고 또 한 분은 이분이 이제 회복이 되니까, 목사님, 저도 목사님처럼 전도하고 싶어요. 저에게 전도를 가르쳐 주세요. 그래서 제가 데리고 다니면서 전도를 했어요. 그러니까 이분이 자기가 전도해야 될 사람들을 저에게 다 소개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둘이서 가는 곳마다 전도가 되어지는데 50명 이상이 전도가 됐어요. 정말 큰, 그래서 여러분, 그분이 교구장이 되셨어요. 교구장이. 여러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잠깐의 근심이 오히려 큰 기쁨이 될 줄로 믿으시기 바라겠어요. 사실 그때 저는 그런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이 찾아왔을 때 제가 기뻐하는 법을 몰랐어요. 그러나 이제는 제가, 야, 오늘 이 말씀을 붙들고, 사실 저는 요즘 제가 전도하기로 결단을 하고, 야, 금년도에 제가 한 100명 이상을 전도해야 되겠다. 하나님 앞에 순종하고 결단하고 그렇게 기도하는데 정말 순간순간 때로는 이 기도 제목들이 사람들마다 그 기도 제목이 찾아와요. 그럴 때마다 제가 순간순간 기뻐할 때 너무 놀라운 것은 전도 나갈 때마다 천국이 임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순간순간 야, 하나님 주시는 기쁨과 그 은혜로 이렇게 영혼들을 구원할 때 얼마나 얼마나 하나님이 참 은혜를 베풀어 주신지 모르겠어요. 여러분, 이 고난 주간에, 이 사순절 기간에 저와 여러분이 현재 우리가 어떤 고난이 찾아오고 어떤 기도 제목이 있다 할지라도 오늘 이 말씀대로 잠깐의 근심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이 크게 껑충껑충 뛰면서 기뻐하는 은혜가 함께하게 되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